60년간 매일 목욕을 했는데 왜 하필 지금 문제가 생긴 걸까요?
88세 김 할아버지는 욕실에서 쓰러져 골반 골절로 두 달간 병원 신세를 지신 후 저에게 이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할아버지의 눈에는 혼란과 억울함이 가득했습니다. 평생 건강을 위해 지켜온 습관이 갑자기 그를 배신한 것 같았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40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매일 목욕은 건강에 좋다는 믿음이 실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위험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매년 겨울이면 저는 목욕 중 사고로 응급실에 실려온 어르신들을 수없이 봅니다. 대부분 평생 이렇게 해왔는데 왜 지금? 이라고 물으십니다. 그 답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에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무시한 채 젊었을 때의 습관을 고집하면 건강에 심각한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제 오랜 환자 중 75살 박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평생 청결을 최우선으로 여겨 매일 밤 42도가 넘는 뜨거운 물에서 20분 이상 목욕을 하셨습니다. 뜨겁게 안 씻으면 찝찝해서 잠이 안 와요. 이게 내 건강 비결이에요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지난 겨울 할머니는 목욕 직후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며 현기증을 느꼈습니다. 다행히 넘어지기 전에 벽을 짚을 수 있었지만 그 후로 할머니는 목욕이 두려워지셨습니다. 내가 늙어서 이제 목욕도 못하는 건가? 할머니는 슬픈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변화한 몸에 맞지 않는 목욕 방식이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이 되면 우리 몸에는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자율신경계 기능이 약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뜨거운 물에서 차가운 공기로 나올 때 우리 몸이 빠르게 적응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 결과 뜨거운 목욕 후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 의학 용어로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어지러움, 시야 흐림, 심지어 실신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83살 정 할아버지는 이런 현상의 전형적인 사례였습니다. 평생 뜨거운 목욕을 즐기셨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욕실에서 나오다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옆방에 있던 따님이 소리를 듣고 달려와 빨리 응급실로 모셔서 큰 사고는 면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뜨거운 목욕 후 혈압이 정상치의 60% 수준으로 급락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둘째, 심장 부담이 커집니다. 41도가 넘는 뜨거운 물에 15분 이상 몸을 담그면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20에서 30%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가벼운 조깅을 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이죠. 젊었을 때는 이 정도 부담을 쉽게 견딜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90살 이 할머니는 평생 하루도 빠짐없이 43도 물에서 목욕하셨습니다. 이렇게 안 하면 개운치가 않아라고 하셨죠. 그런데 작년 겨울 할머니는 목욕 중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다행히 함께 사는 손녀가 상태를 발견하고 즉시 응급실로 모셔서 심근경색 초기 단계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뜨거운 목욕이 이미 약해진 심장에 추가 부담을 주어 발생한 사고라고 진단했습니다. 셋째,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 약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기름 생성이 크게 감소합니다. 65세가 되면 20대 때의 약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죠. 이런 상태에서 매일 비누로 씻으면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 더 빨리 손상되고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집니다. 79세 최 할머니 사례가 기억납니다. 할머니는 평생 하루 두 번씩 비누로 온몸을 구석구석 씻으셨는데 나이 들면서 점점 심해지는 가려움증으로 밤잠을 설치셨습니다. 깨끗이 씻는데 왜 피부가 더 나빠지는 거죠? 라고 물으셨을 때 제가 피부 검사를 해보니 극도로 건조해진 피부에 미세한 균열들이 생겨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과도한 세정이 피부 장벽을 파괴한 것이었습니다. 넷째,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외부 온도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이 능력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뜨거운 목욕 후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요. 92세 방 할머니는 따뜻한 목욕 후 제대로 몸을 말리지 않고 차가운 방에 계시다가 저체온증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체온이 34.5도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할머니는 당황하셨습니다. 따뜻하게 목욕했는데 왜 오히려 체온이 떨어졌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뜨거운 목욕 후 피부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열이 급격히 방출되기 때문이죠. 마치 뜨거운 물이 담긴 컵을 차가운 냉장고에 넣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위험들이 있다고 해서 목욕을 포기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에 맞는 현명한 목욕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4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안전한 목욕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목욕 빈도는 주 2, 3회로 줄이고 매일 씻어야 한다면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은 필수 부위만 부분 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사이로 유지하고 목욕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85세 강 할아버지는 평생 43도가 넘는 물에서 30분씩 목욕하셨다가 제 조언대로 도 물에서 8분만 목욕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이런 미지근한 물에서 이렇게 짧게 씻어서 뭐가 깨끗해지냐며 불만을 토로하셨죠. 그런데 일주일 만에 할아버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상하게 목욕 후에 어지럽지 않고 피부 가려움도 줄었어요. 게다가 피곤함도 덜해요. 또한 안전을 위해 앉아서 샤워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욕실 의자는 작은 투자로 큰 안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83 이 할아버지는 의자에 앉아 샤워하는 방식으로 바꾸신 후 이게 이렇게 편한 줄 몰랐어요. 씻는 동안 마음이 편안하고 다리도 덜 아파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목욕처럼 개인적이고 감각적인 경험은 더욱 그렇죠. 하지만 우리 몸이 변화하는 것처럼 우리의 습관도 함께 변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조용히 변화하지만 우리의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특히 목욕은 어릴 때부터 당연시되어 온 일상이라 그 위험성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65세 이후에는 몸의 작동 방식이 크게 달라져 평생 해온 목욕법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혈관 시스템에서 일어납니다. 젊었을 때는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와도 혈관이 재빠르게 확장되고 수축하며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하지만 나이든 혈관은 이런 탄력성이 크게 떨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요. 뜨거운 물에서 혈관이 확장된 상태로 갑자기 나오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데 젊었을 때와 달리 빠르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해 추운 겨울날 평생 뜨거운 목욕을 즐기던 84살 박할아버지가 욕실에서 발견된 사례를 기억합니다. 할아버지는 목욕 후 현기증을 느꼈지만 그냥 일시적인 어지러움으로 생각하셨답니다. 결과적으로 넘어지면서 어깨가 골절되었고 이후 생활 패턴이 완전히 바뀌셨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점은 이런 사고가 간단한 습관 변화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노인 목욕 사고가 평범한 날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프거나 피곤한 날이 아니라 평소와 똑같이 느껴지는 일상적인 목욕 중에 말이죠. 이는 우리 몸이 경고 신호를 보내지 않고도 위험 상태에 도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뜨거운 목욕이 심장에 주는 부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41도가 넘는 물에서 목욕하면 심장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평소보다 20-30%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야 이런 일시적 부담이 문제없지만 이미 약해진 노년기 심장에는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70대 노인이 매일 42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서 20분씩 목욕한다면 이는 매일 심장에 작은 마라톤을 시키는 셈입니다.
심장은 조용히 견디다가 어느 순간 한계에 도달합니다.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심지어 작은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노인의 피부도 젊은 사람과는 다릅니다. 우리 피부에는 천연 보습막이 있는데 65세가 되면 이 보습막 생성 능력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70대가 되면 3분의 1까지 감소하죠. 그런데 매일 뜨거운 물과 비누로 씻으면 어떻게 될까요? 비누, 특히 일반 알칼리성 비누는 이미 부족한 피부 지질을 더 씻어냅니다. 마치 이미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 귀중한 물웅덩이마저 빼앗는 것과 같죠. 그 결과 피부는 극도로 건조해지고 가려움증은 물론 작은 균열이 생겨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78살 정 할머니는 평생 하루 두 번씩 온몸을 비누로 문질러 씻었습니다. 그러다 밤마다 참을 수 없는 가려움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죠. 검사 결과 피부가 사막처럼 갈라져 있었습니다. 더 깨끗하게 씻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독이 되었네요 라고 할머니는 씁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면역 체계의 변화도 흥미롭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지만 우리 피부에는 수백 종의 유익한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 좋은 세균들은 유해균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매일 비누로 씻으면 이 유익균들도 함께 제거됩니다. 젊을 때는 이런 유익균이 빠르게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특히 항균 비누나 소독제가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면 피부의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됩니다. 이는 마치 정원을 관리한다며 모든 식물을 뿌리째 뽑는 것과 같습니다. 놀랍게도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목욕하는 노인들이 호흡기 감염에 더 취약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피부의 미생물 균형이 무너지면 전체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잦은 목욕이 깨끗함을 넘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아이러니한 사실입니다. 체온 조절 능력의 변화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인은 외부 온도 변화를 느끼는 능력이 둔해집니다. 뜨거운 물이 실제로는 화상을 입힐 정도로 뜨거워도 그저 따뜻하다고 느낄 수 있죠. 또한 목욕 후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지만 그 위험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90살 김할머니 사례가 떠오릅니다. 할머니는 따뜻한 목욕 후 머리카락을 말리지 않은 채 차가운 거실에 앉아 계셨습니다. 얼마 후 심한 오한과 혼란스러움을 보여 병원에 실려왔는데 체온이 34도까지 떨어진 저체온증이었습니다. 따뜻하게 목욕했는데 왜 오히려 체온이 떨어졌지요? 라고 할머니는 의아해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뜨거운 목욕 후 피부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열이 급격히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뜨거운 냄비를 차가운 물에 넣으면 순식간에 식는 것과 같은 원리죠. 젊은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몸이 떨림이나 오한 반응을 일으켜 체온을 유지하지만 노인은 이런 방어 메커니즘이 약해져 있습니다.
근력과 균형 감각 저하도 노인 목욕의 위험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젊었을 때는 미끄러운 욕실에서도 순간적으로 균형을 잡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더구나 뜨거운 목욕으로 인한 일시적 혈압 저하가 더해지면 낙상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86살 이 할아버지는 평생 운동을 즐기셨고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욕조에서 나오다 미끄러져 고관절이 골절되었고 3개월의 재활 후에도 예전처럼 걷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한 번의 실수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라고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고관절 골절 후 1년 내 사망률이 상당히 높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부상을 넘어 생명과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75세 이상 노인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노인분들이 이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매일 뜨거운 목욕을 고집하실까요? 심리적, 문화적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물이 귀했던 시절을 겪으셨고 청결이 건강과 품위의 상징이었습니다. 매일 안 씻으면 불결하다는 인식이 깊게 자리 잡았죠. 또한 남에게 냄새 나면 안 된다는 사회적 배려 의식도 강합니다. 이런 문화적 배경에서 매일 목욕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정체성과 자존심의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뜨거운 목욕이 주는 일시적 편안함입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이 있는 노인들은 뜨거운 물에서 통증 완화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적 편안함이 장기적으로는 더 큰 위험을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어르신들은 내가 평생 이렇게 해왔는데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생존자 편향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문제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아직 문제가 드러나지 않았을 뿐일 수 있습니다. 인체는 놀라운 적응력을 가지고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한계점은 점점 낮아집니다. 하지만 모든 목욕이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에 맞는 적절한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이제 노년기 목욕의 위험성을 알았으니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목욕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나이에 맞는 현명한 목욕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우리가 나이에 맞게 식습관과 운동 방식을 바꾸듯 목욕 습관도 조금씩 변화시켜야 할 때입니다. 먼저 목욕 빈도부터 조절해 볼까요? 65세 이상이라면 주 2, 3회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매일 안 씻으면 찝찝해서 못 견디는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정말 매일 씻어야 한다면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같은 필수 부위만 부분 세정하고 전신 목욕은 2, 3일에 한 번으로 제한하세요. 흥미로운 사실은 여러 연구에서 노인의 경우 일주일에 두세 번 목욕하는 그룹과 매일 목욕하는 그룹 사이에 피부 세균 수치나 감염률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즉, 격일로 목욕해도 청결은 충분히 유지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죠? 평생 믿어온 매일 씻어야 깨끗하다는 상식이 노년기에는 꼭 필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물 온도도 중요합니다. 38도에서 40도 사이가 가장 안전한데 손등에 물을 뿌려봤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82세 이 할머니는 43도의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걸 좋아하셨는데 이게 마치 심장에게 매일 작은 마라톤을 뛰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목욕 중 가슴 통증을 느끼셨고 작은 심장마비였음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미지근한 물로 짧게 목욕하시는데 이상하게 피로감이 훨씬 덜하다고 놀라워하십니다. 목욕 시간도 10분 이내로 짧게 유지하세요. 젊었을 때는 30분 넘게 목욕해도 문제 없었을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 그 시간도 줄여야 합니다. 8분에서 10분 정도면 심혈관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충분히 몸을 씻을 수 있습니다. 목욕 전후에 물 한 잔 마시는 걸 잊지 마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액량이 유지되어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비누 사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대부분의 비누가 알칼리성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이 알칼리성 비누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씻어냅니다. 일반 비누 대신 약산성 클렌저를 선택하고 온몸에 거품을 내기보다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특히 항균 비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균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깨끗해 보이는지 알지만 이런 제품들은 유해균뿐만 아니라 유익균까지 모두 제거해 피부 장벽을 약화시킵니다. 마치 정원에서 잡초를 뽑기 위해 모든 식물을 제거하는 것과 같은 셈이죠. 목욕 후 피부 관리에는 황금의 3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목욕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시간 동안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된 제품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78살 최 할머니는 이 황금의 3분 원칙을 지키기 시작한 후 평생 고생하던 가려움증이 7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밤에 긁다가 피가 날 정도였는데 이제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욕실 안전을 위한 준비도 필수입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욕실 의자는 작은 투자로 큰 안전을 가져옵니다. 특히 앉아서 샤워하는 습관은 낙상 위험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83 이 할아버지는 앉아서 샤워하는 방식으로 바꾸신 후 이게 이렇게 편한 줄 몰랐어요. 다리도 덜 아프고 어지러움도 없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욕 후 체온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데우고 목욕 후에는 몸을 완전히 말리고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머리카락이 젖은 채로 있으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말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나 조부모님께 이런 변화의 필요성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 직접적으로 목욕 횟수를 줄이세요 라고 말하면 반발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요즘 노인 전문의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달라져서 너무 자주 씻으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진대요. 40년 경력의 의사가 권장하는 방법이니 한번 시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노인분들의 자존심과 자율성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변화를 강요하기보다는 정보를 제공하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돕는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는 제안 형식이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라는 명령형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매일 목욕하는 습관을 바꾸기 어렵다면 점진적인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주 6회, 그 다음 주 5회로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매일 전신 목욕 대신 부분 세정을 해보세요. 따뜻한 수건으로 주요 부위만 닦는 스펀지 bath도 좋은 대안입니다. 목욕이 주는 이완 효과가 그립다면 발만 따뜻한 물에 담그는 족욕을 시도해 보세요. 족욕은 전신 목욕의 위험 없이도 비슷한 이완 효과를 제공합니다. 라벤더나 카모마일 같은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심신 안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노년기 목욕에 숨겨진 진실과 안전한 목욕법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단 하나의 골절이 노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지만 작은 습관 변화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노년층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전한 목욕 팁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지혜를 나누는 것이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노년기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10년은 더 젊게, 20년은 더 행복하게 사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